Hi there. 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13층 나무집 하우스의 챕터 10, The 13 Story Monkey House를 함께 읽어볼 시간이에요. 네, 정말 우리 테리 작가님과 앤디 작가님의 <laughs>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 챕터 10에서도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짜잔! 챕터 10, The 13 Story Monkey House. 원래 이 책 제목이 13 Story House인데요. Monkey라는 단어가 추가됐네요. 나무집이 어떻게 <laughs> tree house가 monkey house로 바뀌게 됐는지 궁금하죠? 함께 읽어볼게요. Well, what do you think? I said. It's great, said Terry. It's the best story we've done all year. It's the only story we've done all year. I reminded him. Come on, let's write the next one. 네, 챕터 9에서 일어났던 엄청난 사건들을 정리하고 이제 책상 앞에 앉아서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서 살펴볼 표현은요, have라는 조동사 다음에 과거 완료죠. have pp 하면 어떤 일을 끝마쳤거나 어떤 일을 해봤거나 그리고 계속 하는 중이다 이런 의미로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완료, 경험, 계속 이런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데요. 이제 막 마쳤다라는 의미, 완료의 의미일 때는 뭐뭐 했다, 경험의 의미일 때는 해본 적이 있다, 계속의 의미일 때는 쭉 해왔다 라는 게 되겠죠. 오늘 챕터 10의 158, 158페이지에 있는 문장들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아무래도 완료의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앤디 작가님, 글 작가님이고 테리 작가님이 그림 작가님이죠. 앤디 작가님은 좀 냉철한 편이고요. 우리 그림 작가님, 테리 작가님은 좀 더 천진난만한 것 같아요. 테리 작가님이 이제 <laughs> Super Finger, 네, 지미 핸드릭스까지 등장한 이 Super Finger에 대해서 챕터 9에 나왔던 이야기를 보면서 It's the best story we have done all year 라고 말하죠. 야, 이 이야기야말로 우리가 1년 내내 해온 것 중에 the best story지 않아? 최고의 이야기지 않아? 라고 말을 하죠. 그러자 테리 작가님이 It's the only story we have done all year 이라고 말하죠. <laughs> 네, best story라니 유일한 스토리야. 우리가 1년 내내 만든 이야기 중에 <laughs> 유일한 스토리. 이제 겨우 이야기 하나 썼다. 뭐 이런 의미죠.
여기서 remind him이라고 했는데요. Reminded him. Remind는 상기시키다, 기억을 다시 떠오르게 하다라는 건데요. Remind라는 동사를 조심할 부분은 remind 다음에 떠올리는 그런 기억의 내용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 와요. 그래서 너에게, 나는 너에게 I remind you, 너에게 상기시킬 거야. 너의 기억을 떠올리게 할 거야. 사람이 나온다는 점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앤디 작가님이 I reminded him, 테리 작가님에게 <laughs> 한 거죠. 그래서 I는 앤디 작가님이고 him은 테리 작가님이겠죠. 네, 그리고 next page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와서 정리를 해봤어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하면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 이제 막 뭐뭐 하려고 했어요 라고 할 때 많이 쓰이죠. We are just about to get started when the doorbell rang. <laughs> 네, 우리가 이제 막 정말로 started, 책 쓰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막 책을 쓰려고 하는데 그때 doorbell이 rang, ring, rang, rang, 네, 울렸다는 거죠. 초인종이 울렸네요. 그랬더니 우리 테리 작가님이 쏜살같이 문 밖으로 뛰어나가네요. 아마 테리 작가님이 <laughs> 기다리는 게 맞나 봐요. 봤더니 테리 작가님이 이런 얘기를 하죠. Sea Monkey Company에다가 내가 전화 걸어가지고 말했지. Told them what happened. 어떤 일이 일어난지 말했고, they said, 그들이 말하기를, 그 Sea Monkey 회사 직원들이 말하기를 some more eggs. They sent some more eggs. 더 많은 <laughs> Sea Monkey 알들을 보내준다는 거예요. 정말 미안해. 그랬더니 테리가 미안해 할 사람은 네가 sea monster를 또 만들면 네가 미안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경고를 하죠. 하지만 but Terry wasn't listening to me. 테리는 앤디 작가님의 말을 듣지 않고 he was already on his way to the front door. <laughs> 네, 여기서 또 다른 표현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어디 어디로 가는 중이다 라고 할 때 on one's way to 장소가 나와요. One's라는 건 이제 소유격을 뜻하죠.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소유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주어가 he죠. He was already 니까 on his way가 나와요. He was already on his way to the front door. 그는 이미 벌써 the front door, <laughs> 문 앞으로 달려나가고 마른 거죠. <laughs> 네, 좀 오늘도 걱정스럽네요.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 I waited for a while. 이제 기다리는, 네, 이제 페이지가 좀 건너뛰어졌는데요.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라는 표현 살펴보고 갈게요. 두 번째 줄에 I figured he must have gone straight to the left To make his new sea monkeys 라고 써있죠? I figured. <laughs> 내가 깨달은 거죠. 이해한 거죠. 그는 분명히 must have pp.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Go straight는 곧바로 가버리는 거죠. 곧바로 어디를 갔나요? To the lab. Lab실에 연구실로 갔는데, 실험실로 갔는데요. 뭐 하기 위해서 갔나요? To make, 만들기 위해서, his new sea monkeys를 만들기 위해서 간 거죠. On one's way to 장소. 네, 앞에 나왔던 거 한 번 더 <laughs> 복습해 볼게요. 이번에는요, 뭐뭐처럼 들리다, sound like, sound like 명사, sound 형용사 이런 표현으로 쓰여요. It sounds like it came from the lab. 뭔가 이제 쿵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제 앤디 작가님이 경고해서 테리 작가님이 실험실에서 이제 알을 sea monkey eggs를 부화시키고 부화시킬 동안 다시 책 작업을 하기로 했는데 책상에 앉아 있는데 뭔가 꽝 하는 소리가 들린 거죠. 그런데 이 소리는 분명히 뭐처럼 들렸냐면 it came from the lab. 실험실에서부터 온 소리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be greeted with는 greet는 인사하다잖아요. 그런데 수동태로 쓰여서 be greeted with 하면 무엇과 맞닥뜨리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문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죠. We were greeted with a scene of total chaos. 오, 네. 실험실에서 꽝 소리가 났는데요. 그래서 달려가서 문을 열어봤더니 무엇과 맞닥뜨렸나요? We were greeted with a scene of total chaos. Total chaos. 완전한 혼돈. 완전히 엉망진창 혼란 상태의 scene, 장면을 마주치게 된 거죠. A scene, 어떤 한 장면인데요. 어떤 장면인가요? Total chaos. 완벽히 <laughs> 혼란스러운 그런 장면과 맞닥뜨리게 된 거죠. 엉망진창 장면이겠죠? 우, 타다! 바로 이런 장면이었어요. Like this. Oh, oh my god. 정말 sea monkeys가 원래는 작은 새우같이 생긴 건데 바다 원숭이라고 해서 실제로 진짜 real monkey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인어공주인 척하는 바다 괴물 sea monster가 나오더니 이번에는 sea monkey가 아니라 진짜 real monkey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난리 법석 엉망진창을 만들고 있네요. 와, 챕터 10 우리의 앤디 작가님과 테리 작가님 이 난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Read after me, speak loudly. 그럼 큰 소리로 함께 챕터 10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해요. 함께 따라 읽어보세요. Are you ready? Go! Chapter 10, The 13-Story Monkey House. Well, what do you think? I said. It's great, said Terry. It's the best story we've done all year. It's the only story we've done all year. I reminded him, come on, let's write the next one. We are just about to get started when the doorbell rang. Hey, Terry, called Bill. Got another package for you. Oh, great, said Terry. It must be my replacement sea monkeys. Replacement? I said. Yeah, said Terry. I rang the Sea Monkey Company and told them what happened. They said they'd send some more eggs. They were very sorry. They were sorry? I said. You'll be the one who's sorry if you get another sea monster. But Terry wasn't listening to me. He was already on his way to the front door. I waited for a while, but Terry didn't return. I figured he must have gone straight to the lab to make his new sea monkeys. So I went down to see, and sure enough, there he was. I've done it, he said, holding a jar up to the light. These are definitely sea monkeys. Congratulations, I said. Are you happy now? Terry shrugged. No, not really, he said. Sea monkeys aren't that interesting after all. Never mind, I said. Let's get back to work. Soon we were back at our table about to start work on the next story when we heard a loud crash. What was that? Said Terry. I don't know, I said, but it sounds like it came from the lab. We both jumped up and rushed to the elevator. As the doors to the laboratory slid open, we were greeted with the scene of total chaos. There were monkeys everywhere, and they were wrecking everything. Crash! Uh-oh. They were swinging and leaping and chasing each other all over the laboratory. The noise was deafening. Oh no, said Terry. I hope my sea monkeys are all right. They are your sea monkeys, I yelled, pointing to the empty jar on the floor. Except they are not sea monkeys, they are monkey monkeys.
That stupid company has sent you the wrong sort of eggs again. But I hate monkeys, said Terry. Not as much as I do, I said. They are getting into the elevator, said Terry. Oh, great, I said. Now they are going to wreck the rest of the treehouse. We watched helplessly as the doors closed and the elevator rose through the trunk back to the main level. In the time it took for the elevator to come down again and take us back up, the monkeys had created complete havoc on every single story of the treehouse. There were monkeys in the bowling alley. There were monkeys in the bathroom. There were monkeys in the swimming pool. There were monkeys in the kitchen. There were monkeys on the observation deck. There were monkeys everywhere. Watch out! I shouted. A bunch of monkeys were riding the marshmallow machine straight at us and firing marshmallows at our heads. At the same time, another bunch of monkeys were swinging towards us on a vine. Duh! I yelled. We bobbed down. The monkeys on the vine collided with the monkeys on the marshmallow machine. Monkeys and marshmallows and bits of the marshmallow machine went flying in all directions. But the collision didn't seem to bother them a bit. They picked themselves up and began pelting us with anything they could get their dirty little monkey paws on. What are we going to do, Andy? Said Terry. Definitely not order any more sea monkeys, I said. Yeah, but before that, said Terry. Whack them with the giant banana, I suggest. It's just there! I pointed to where it was lying on the floor near Terry. But you said two wrongs don't make a right, said Terry. They do when there are monkeys involved, I said. Terry picked up the giant banana and, holding it like a baseball bat, began whacking back the marshmallows, pens, pencils, erasers, paintbrushes, paints, and monkey poop being hurled in our direction. And then he began knocking the monkeys right off the tree. Shoo, shoo, shoo. Uh-oh. Giant banana. But then the strangest thing happened. As fast as Terry could knock the monkeys out of the tree, they climbed back up again, but not to continue their crazy rampage. It was simply to sit and watch him, or more to the point, to watch the giant banana. As Terry swung, more and more monkeys came to sit quietly in front of him.
Why are they just sitting there? Said Terry. They seem to really like the banana, I said. Just keep waiting. Just keep waving it slowly back and forth. I think you are hypnotizing them. Sure enough, Terry soon had the entire gang of monkeys under the spell of the giant banana. What do I do now? He said. Lead them up to the top of the tree, I said, and put them in the giant catapult. Of course, said Terry. Why didn't I think of that? You did, actually, I reminded him. Terry had originally designed the catapult as a garbage disposal unit, but we had to stop using it for that because we got too many complaints from our neighbors. Why we had to stop using our catapult as a rubbish disposal unit? Splat. For a while, we used it to play tricks on each other. But these days, we mostly use it for getting rid of unwanted guests, in this case, monkeys. I followed Terry as he led the monkeys up to the top of the tree and helped him load them into the catapult. You'd better put the giant banana on board too, I said, just in case they come back looking for it. Done, said Terry, strapping the banana to the mesmerized monkeys. All right, I said, prepare to launch. The enormous arm of the caterpillar hauled the monkeys and the giant banana up, up, up into the air and far, far, far away. We did it, said Terry. Yes, I said. Now we can get back to finishing our book. 네, <laughs> 한번 챕터 10 읽어봤는데요. 와우. 아니, 지난번에 Sea Monkey 회사에서 Sea Monster 알을 잘못 보냈잖아요. 그래서 항의를 했더니 교환을 해준 것이 이번에는 real monkey들이 탄생한 거예요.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monkey들의 그 대환장 파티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tree house가 아니라 이제 monkey house가 될 지경이 되었는데 마침 giant banana로 이제 때려 죽일 생각을 하고 giant banana를 막 휘두르는데요. 원숭이들이 giant banana 앞에 얌전하게 다 앉아 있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원숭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죠? 네, 맞아요. 바나나죠. 그래서 거대한 바나나를 보고 다들 원숭이들이 먹고 싶어서 얌전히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해내죠, 앤디가.
테리를 시키는데요. Giant banana로 원숭이들을 다 유인한 다음에 <laughs> 네, 멀리 던져버리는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을 했네요. 결국 오늘의 사건도 해결을 했고 앤디 작가님의 마지막 문장 Now we can get back to finishing our book. 자, 우리 책 끝내러 가자고, 우리 다시 책 쓰기 하자고 라고 오늘 챕터 10도 끝났는데요. 과연 챕터 11에서는 정말로 책을 제대로 쓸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laughs> Thank you for listening. Catch you later. 그럼 다음 시간에 챕터 11으로 함께 찾아올게요. Take care. Bye bye.